응, 살림이 <laughs> 좀 바뀌었어. <laughs> 아유, 아주 얘가 그냥 살림 참견까지 다 하고 다녀, 가지가. 응? 네가 암만 주인이라 그래도 그냥 다 참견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할미 나간다. 할미 나간다. 에이. <laughs> 이제 실컷 놀고 거기서 자려고 잘했어. 축구 보는 거야 지금? 공이 굴러가니까 좋아서. 응? 왜? 그래도 비닐이 제일 좋구나. 아이고, 귀염둥이. 어이구, 쭉쭉하고 자. 옳지. 어쩜 저렇게 비닐을 좋아할까? 응? 비닐 근처에라도 와야 돼. 같이 주무셔. 할머니 설거지 할게. 같이 자. 옳지.
있기 때문에 국내 수출 기업의 지금
아하.
그 사진 찍는 거 싫어하더라고.
없는 관련 보상 활동과 수출 장려, 경영력 제고를 통한 제도적 지원 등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기서 사진 찍히는 거 싫어해.
가지 이제 잘 때가 됐는데 또 <laughs> 할미는 청소를 해야 돼가지고. 아우, 아우, 아우. 화장실 다녀오셔. 오늘도 또 저렇게 페인트 도색 작업. <laughs> 들어와, 가지. 아, 저 밖에 문 닫아야 되겠다. 문 닫아야 되겠어, 가지. 뿅. 가지 어디 숨었나? 응? <laughs> 저쪽 보고 있어? 너무 반성하고 있니? <laughs>
제공하는 자외선 지수는 그래픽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네, 보시면
<laughs> 가지 여기서 쉬고 있어.
저쪽 색이.
아니, 여기 저 다리 하고 있는 거 봐. 너무 귀여워. 아이, 참. 이제 청소 준비하느라고 물건 다 올렸고, 인덕션 커버 이렇게 했어요. 가지 올라가니까. <laughs> 가지 쉼표하고 주무셔. 할미 뿅 할게. 뿅. 제가 지금 멸치 견과류 볶음을 하는 동안 우리 가지씨는 요렇게 잠이 들었어요. 할비랑 놀다가 <laughs> 할미 오니까 또 예쁜 척 해주는 거야. 응? 우리 가지. 아이고, 가지 잘 자고 있어? 옳지. 아이고 예뻐라. 가지 잘 자. 뿅.
자, 볼을 왼쪽에 많이 두고 스트로크를 했는데
또 13번 홀이 후반에 있는 시그니처 홀이잖아요. 진짜 피자네요.
이것은 무엇이냐?
아니, 밑에서 끌고 가. 그거는 가지방으로 끌고 가는 걸 좋아해.
예?
응.
같이
아, 내가 해본 결과는 자기가 먼저 가요. 관심이 없는데? <laughs> 자기는 가지는 저거 제일 좋아하네. 빨간 거. 오, 간다! <laughs> 애 좀 잡혀줘, 잡혀줘. <laughs> 애가 잡을 때지. 가자, 잡아. 좀 떨어져, 떨어져. 응.
아, 됐어. 이래라 저래라 좀 하지 마.
<laughs> 제대로 좀 해봐요.
뭘 제대로 못해. 뭐 자기 하나는 안 거나 있으면서 그런 거.
아, 아니, 안 돼.
으치 으치.
큰일 나, 애.
큰일 나. 뭐 꼬리가
아이고, 진짜. <laughs> 애가 피하잖아.
피하면 어때? 알아서 피하면.
안 되지, 애가 겁먹게.
아, 됐어. 무슨.
<laughs> 진짜. 자기는 참 내가 그러니 애를 맡길 수가 있나.
갓난애도 아니고. 옳지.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자기는 애한테 스트레스를 줘.
아니, 애가 좋아하는구만.
아우. 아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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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우.
아이고 시원한 에어컨에서 편안하게 노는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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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머머머머, 세 바퀴.
옳지 옳지. 연속 회전.
아, 아,
아이고 참.
어.
옳지.
아, 너무 웃겨. 지금 정신 없어. 좀 바닥에서 끌고 간 다음에 해야 돼.
<laughs> 또
아, 자기 진짜 못한다.
뭘 못해. 아까 세 바퀴 반이나 돌게 한 게 난데.
아, 계속 어지럽게 하면 안 되지.
참. 됐어. 얘 어지럽증 없어.
애한테 쉴 틈을 줘야지.
놀라운 초식에
아우, 지금 계속
감동받은 거 봐.
누가?
가지가. 아니 저런 초식을.
아, 오, 오, 어머머머머머머머.
옳지 옳지 옳지.
한 바퀴 완전히 돌았어.
이야, 이런 건 자기는 상상도 못하지.
아, 훌륭하십니다. 아유, 가지 몸매 뭐야. 올챙이 배야 뭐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잡혀주겠어.
응.
옳지.
시작에 잡히면 안 돼.
손가락이 없어가지고.
아, 됐어. 응. 아이고, 그걸 또 뺐냐. 그럴 때 잡혀줘야지. 양손으로 잡았을 때. <laughs>
참 뭐.
아, 아이고, 뛰려 그런다. 가지 하트. 오, 오, 오!
오, 잘했어. 할비가 도저히 못하는 거.
아주 훌륭하십니다, 가지씨. 할미가 훌륭한 게 아니라 가지가 훌륭해요. <laughs> 아유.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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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오! 잡겠다.
옳지. 아이고, 넘어질 뻔했다. 꼬리 감기.
아, 어.
이 꼬리 감기 좋네. 이거는 <laughs> 길어가지고.
부드럽고. 아, 저 낚싯줄보다 낫지.
휙, 휙.
저쪽으로 <laughs> 창가로 내려와서. 아유. 오.
오, 키 큰데?
응.
승김이 한번 긁고.
<laughs> 아유. 아니, 저기 뭐야. 코만 갖다 대고 안 긁다가 일단이 갖다 준다니까는 <laughs> 그 다음날부터 바로 긁고.
그리고
아유, 가지도 욕심이 있어 아주.
아유, 펀치볼 좋아.
어? 욕심쟁이야.
펀치볼.
아주 자기밖에 몰라. 누구 닮아가지고.
라이트, 라이트 펀치.
아. <laughs> 가지. 집중. 오! 가지방으로 가봐요.
자,
간다. <laughs> 가지방으로 갈 줄 알았는데 왜 이리 가니? <laughs> 옳지. 어. <laughs> 여긴 가지의 쉼터야. <laughs> 가지가 쉬는 곳.
가지 이불이 달라졌네.
응, 시원해. 색깔도 예쁘죠? 시원해 보이고.
여름용이네.
여름용. 단색이 좋아. 쉬고 싶대.
쉬어.
가지 쉼표. 자기 뭐 미니 트릿이라도 먹여. 아, 이걸 끌고 나가요. 아, 진짜. 할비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어. 할비 뭐 하시나, 가지? 어? 소리 나는데? 보여줘야 되나 본데? <laughs>
있어, 안 보여. 가지 일로 와.
가지 할비가 오래. 어? 가지 오래. 맛있는 거 준다고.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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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laughs> 쉼표하고 싶어, 여기서?
안 먹어? 맘마.
아, 입맛 하시는데? 그러고서는 자기 숨어봐요. 응. 가자. 아, 미안해. 야, 할미 간다. 가자, 이리 와.
이 방에 가면 올지도 몰라.
이걸 가지고 가야 돼. <laughs> 어, 간다. 간다.
이 추루 소리가 나니까 얼른 가네.
아.
아이고 참. 누가 데리고 그러냐.
<laughs> 맛있게 드셔. 운동 많이 했으니까. 몇 개 줬어요? 왜 이렇게 조금이야?
조금만 먹어.
<laughs> 가지 어리둥절.
이제 저거 먹어 이제. 그렇지.
그래, 맘마 먹어. 아이고. 가지 맛나게 드셔. 뿅.